안녕하세요, 가더농입니다. 아, 제 채널에 오신 거 감사드리고요. 아, 영상 보시기 전에 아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아, 옥상 텃밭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저는 일 년 열두 달 아, 옥상을 놀리지를 않거든요. 그래서 옥상에 뭐 상추, 쪽파, 예, 지금 상추인데 이거는 이중 뽁뽁이 하우스에 있는 상추예요. 제가 옥상에 하우스를 두 개를 가지고 있거든요. 이중 뽁뽁이에는 상추가 자라고 있고, 그다음에 밖에 이거는 고추대로 만든 피라미드형 하우스예요. 어, 뭐 이게 고추대가 좀 약한 듯은 하지만, 아, 작년에 뭐 한 사 센티미터 이상 눈이 왔는데 그것도 뭐 끄떡없이 견디더라고요. 그래서 웬만치면 견디니까 뭐 지-, 지지대만 잘 세워주시면, 어, 웬만치면 견디니까 뭐 괜찮아요. 그리고 이 화분 자체가 이 하우스를 잡고 있기 때문에 아주 무게감이 있습니다. 아, 저거는 추비를 하는 건데, 아, 계란 껍데기 있죠? 저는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계란 껍데기 이렇게 부수어서 줍니다. 그래서 한 삼 개월 모으면 저 통에 한 통 정도 돼요. 그러면은 저 한 통을 가지고 지금 사, 어, 계란 껍데기랑 그 다음에 텃밭용 거름, 알갱이로 된 텃밭용 거름이에요. 섞어 가지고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계란 껍데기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약간 석회분이 있어서 어, 토양도 약간, 어, 토질도 약간 바꿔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, 어, 거름이랑 그 다음에 계란 껍데기랑 섞어서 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저는, 아, 농약은 전, 전혀 안 하지만은 이렇게 거름은 종종 준답니다. 이게 작년 겨울에, 아니, 작년 가을에, 어, 김장하고 남은 쪽파예요. 여기 보면 쪽파도 있고 양파랑 섞여 있어요. 지금 뭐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여기에도 양파가 꽤 많, 많이 있어요. 예. 어, 절반은 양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 밖에 한번 볼게요. 배추. 아, 이거 좀 날씨가 따뜻해져서, 어, 하우스 안에 있는 거 좀 꺼내 왔어요. 지금 양파랑 쪽파. 양파도 저기 하우스 안에 있는 거랑 밖에 있는 거랑 합치면 한 백 개 정도 될 거예요. 저 양파 추비하는 건데, 제가 사실은 양파는 처음 심어봐요. 작년 가을에 처음 심었는데, 뭐 양파는 겨울을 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 가을에 처음 심었는데, 어, 예, 저 양파 두둑은, 어, 가운데는 검정 비닐, 그 다음에 밖에는 뽁뽁이에요. 그래서, 어, 최소한의 냉해 피해를, 어, 적게 이-, 입히게 하려고 저렇게 이중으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검정 비닐은 낮에 햇빛이 비치면 좀 많이 따뜻해져요. 그리고 뽁뽁이는 그 따뜻해진 흙을 또 오래도록 또 보온을 해주기 때문에, 아, 냉해 피해가 좀 적은 것 같아요. 이렇게, 어, 칼로다가 가운데, 비닐이니까 칼로다가 가운데를 군데군데 이렇게 째가지고, 어, 추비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 거름은 어, 전번에 그 제가 수경재배 영상 올렸는데, 어, 구독자분이 어, 액비는 어떻게 만드냐고, 어, 문자를 주셨더라고요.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알갱이로 된 텃밭용 거름을 잘게 부수어서 물에 섞어 쓴다고 했어요. 그 텃밭용 거름이 저 거름이에요. 알갱이로 된 거름이요. 한 녹두알보다 약간 작아요, 알갱이가. 예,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게 주기 편하고 뭐 또 냄새도 덜 나고. 근데 이게 약간 거름처럼 돼 있는 것도 저 사봤는데, 아, 뿌릴 때 좀 냄새가 나더라고요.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물론 양파 시, 양파를 심게 되면은 어, 석회도 뿌려야 되고, 그 다음에 토양살충제도 뿌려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거기에 맞는 또 거름도 줘야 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어, 석회 대신에 저는 여기 계란 껍데기를 많이 넣었어요. 그 다음에 텃밭용 거름, 이것만 가지고 양파 농사 짓습니다. 그래서 처음 짓는 거라 뭐 잘 될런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양파 밑둥을 보면 제 엄지손가락만치 굵어요. 지금 지금 잘 자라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추비, 그 다음에 옆에 쪽파도 지금 사이사이 비닐을 쬐 가지고 지금 추비를 하고 있어요. 뭐 비닐이라 한번 쓰고 버리면 되니까요. 버릴 때는 뭐 잘 이렇게 털어서 어, 재활용 봉투에 버리시면 돼요. 지금 옆에 보면 나무 화분 있죠? 나무 화분은 사실 놀고 있어요. 제가 왜 이 비닐로 된 화분을 제가 한 이 년째, 이, 삼 년 쓰고 있는데요. 이게 뭐 단점도 있겠지만 저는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일단은 흙을 뭐 어느 분들은 뭐 상토를 일 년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게 왜 일 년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되면 거름기가 없어서 그래요. 거름기가 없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씩 상토를 뭐 버리든가 아니면 뭐 새 거 사다 쓰든가 하셔야 돼요. 근데 저는 흙을 재활용하잖아요. 저는 지금 흙 안 산 지가 한 오 년 됐어요. 흙, 흙은 처음에만 좀 샀는데 지금은 안 사거든요. 근데 저 나무 화분 저렇게 크게 만들어 놓고 쓰다 보니까는 뭐 일 년 쓰고 나서 흙을 또 살 수가 없으니까 저 흙에다 그냥 한번 심어봤더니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흙에다 거름을 주려고 하면 흙을 파봤더니 저 기존에 있던 뭐 상추나 뭐 이런 것들이 뿌리가 있잖아요. 뿌리가 엉켜가지고 흙이 막 다 덩어리 덩어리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쏟자니 무거워서 쏟아지지도 않지, 또 모종삽으로 또 한 삽 한 삽 퍼가지고 밖으로 내놓자니 그것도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비닐로 된 걸 선택을 했는데, 이 비닐은 그냥 비닐만 걷어내면 흙이잖아요. 그래서 뭐 토양 살충하기도 좋고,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섞어 가지고 거름 주기도 좋고, 그런 다음에 다시 섞어서 공기도 쐬어주고, 그 다음에 햇빛도 쐬어주고, 그런 다음에 다시 심으면 또 잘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, 비닐 화분을 선호하고 있습니다. 일단 화분이 크면은 쏟기가 힘들어요. 무겁고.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지금 비닐 화분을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, 어, 저 흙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어, 살충을 해 놓은 흙이에요. 고구마 심고 남은 흙인데, 어, 저는 고구마 심고 나서는 흙을 아, 그냥 보관하지 않고, 어, 살충을 한 다음에 거기에 있는 계란 껍데기랑 그 다음에 텃밭용 거름 있지, 아까 알갱이로 된 거름, 그거를 섞어 가지고 저 푸대에 담아 놔요. 그러면 가을에 담아 놓으면 최소한 이, 삼 개월 담겨져 있잖아요. 그럼 그게 다 분해가 돼 가지고 또 새로운 또 흙이 탄생을 합니다. 또 텃밭용 거름을 넣었기 때문에 또 거름기도 있고 해서 그걸 그대로 또 심어요. 그럼 또, 또 한 몇 개월 또 그걸 가지고 또, 어, 영양분을 먹으면서 또 저기 상추나 이런 것들이 또 자라요. 그런 다음에 또 중간에 또 좀 부족한 것 같으면 또 계란 껍데기 모아둔 거에다가 또 텃밭용 거름 섞어 가지고 또 조금씩 또 추비하고, 그러면 뭐 흙 버리실 일 전혀 없어요. 한번 사셔가지고 그 흙 계속 재활용하시면 돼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년 쓰고 거서 상추나 뭐 화초들이 자라면은 흙이 다 엉겨붙어 있어요. 그걸, 그걸 처음에 쏟아 가지고 다 풀어 주셔야 돼요. 다 풀어 주신 다음에 뿌리 같은 거 이렇게 걷어내고 흙을 부슬부슬하게 만든 다음에 거름을 줘서 다시 심어야 돼요. 그냥 심으시면 절대 잘 안 자랍니다. 그래서 저는 좀 부족한 부분에 지금 흙을 채우고 있어요. 예. 비닐이다 보니까는 지금 칼로 째가지고 보니까 중간중간에 흙이 좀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 부분을 지금 흙을 채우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옥상, 저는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거의 놀리지 않거든요. 뭐 너무 쉬워요. 옥상 텃밭 하기에 겨울은 겨울대로 재미있고, 또 봄은 또 봄대로 재미있고, 또 뭐 여름은 또 여름대로 또 수확철이니까 재미있고. 근데 이런 뭐 상추나 쪽파 같은 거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없어요. 계속 먹으니까는 이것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뭐 조금이라도 이렇게 작은 비닐하우스 하나 만드셔서 해보시면 뭐 겨울에도 옥상에 계속 올라와서 뭐 이것저것 하실 거예요. 아, 이거는 이중 뽁뽁이 안에 있는 상추예요. 엄청 크죠. 제가 왜 이중 뽁뽁이 하우스를 만들었냐면은 여기에 다육이도 꽤 많아요. 다육이 냉해 피해 입을까봐 이중 뽁뽁이로 만들었습니다. 지금 제 한 뼘보다 더 커요. 제 손이 좀 짧지만 그래도 이십 센티미터는 되거든요. 저 상추가 한 잎장 하나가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. 지금 너무 커가지고 지금 위에 받치고 있네요.
그래서 이중 뽁뽁이 하우스에는 상추도 한 오십 개 정도 돼요. 가지가지 심어놨어요. 이건요 수경재배. 전에 조그만 거 모종 심었는데 지금 많이 컸어요. 그냥 좀 물에 이렇게 툭 담가 놓으면 돼요. 물은 저 밑에 보면 깔때기 모양 보이죠? 저게 저는 커피 뚜껑 먹고 나면 뚜껑 이렇게 붙여 놓은 거예요. 저 밑에다가 병은, 그 다음에 저 음료수 병은 거꾸로 꼽아 놓은 거고, 그리고 또 아마 유튜브 영상 찾아보시면 그 만드는 영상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쑥갓 엄청 많이 컸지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옥상 텃밭 일 년부터 십이월 달까지 놀리지 말고 한번 이용을 해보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가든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